하겠습니다. 찬양을 준비하면서 요즘 참 많이 분주해서 분주하기도 하고 예배 인도자라는 이 자리가 너무나도 무겁고 굉장히 큰 부담감을 안고 서야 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그냥 대충 살다가 그냥 대충 살고 계속 내가 살던 대로 그냥 그런 모습대로 그냥 살아서 예배 자리에 이렇게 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예배를 받으신다고 했는데, 내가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온전한 모습으로 섰나 돌아볼 때 이 자리에 쓸 자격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계속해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자리를 피하고 싶었고 귀하게 이렇게 잘 나눠주시는 집사님들의 고백과 그런 마음들에 나는 너무나도 못 미치기 때문에 더 부끄러워서 꺼내기가 힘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주셨던 수요예배 드리면서 금요예배 드리면서 주셨던 마음들이 그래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라는 것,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세우셨다라는 그 믿음 안에서 서야 한다는 것들로 아닌 것 같음에도 준비를 하면서 섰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떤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해야 될까 고민하는 중에 계속해서 생각이 났던 건 주의 보혈이었습니다. 내가 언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였던 적이 있나? 내가 언제 하나님 앞에서 완벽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그렇게 부르셨는지 이전에 고백했던 것들을 다 까먹고 내가 내 힘으로 온전하여지려고 온전한 모습으로 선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내가 그때 의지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라고 고민을 하며 기도하며 찬양 준비를 할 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것 없이 내가 어느 곳에서도 완전할 수 없고 내가 이 가운데 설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것 하나뿐이다 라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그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이지만 그것이 진고한 것이 되어지지 않고 내 중심에서 온전히 고백되어지는 고백이 되어서 내가 온전한 화목을 이루지 못하였던 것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일어나서 화목을 이루고, 내가 그렇게 용기 내고 결단하고 선택해서 살아내지 못할 것 같은 그 삶에서 나는 안 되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내가 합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작은 움직임들이 우리 걸음걸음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고백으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갈 때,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